무대 위에서 무례한 남성 관객과 마주친 이찬원. 모두를 놀라게 한 그의 반응. 차분하지만 강렬했던 그 순간의 진실은? 2025년 6월 20일 KBS의 인기 프로그램 가오정은 그야말로 웃음과 감동이 넘쳐나는 레전드 회차로 기록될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은 트로트계의 감성 아이콘이자 차세대 예능 강자로 떠오른 이찬원 씨의 출연으로 더욱 뜨거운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즐거워하던 현장 분위기 속에 한 남성 관객의 예상치 못한 반응이 포착되면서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과 궁금증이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과연 그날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가오정의 신선한 시너지, 이찬원 효과로 현장은 초토화. 가오정은 신동엽 씨에 이어 국민 사위 이찬원 씨를 두 번째 게스트로 맞이하며 화려한 포문을 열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런 프로그램 꼭 해보고 싶었어요 라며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이찬원 씨는 이민정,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으로 구성된 정 패밀리와 순식간에 친해지며 촬영 내내 폭발적인 케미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어린 막내 김재원 씨가 긴장하자 괜찮아, 형이 옆에 있잖아 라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끄는 모습은 역시 베테랑 MC 출신다운 면모를 여과 없이 보여주며 현장 스태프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촬영장은 활기로 가득 찼고 가오정은 이찬원 씨의 합류로 감동과 예능적인 시너지를 동시에 잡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찬원표 BBQ 파티, 먹는 게 진심이면 마음도 열린다. 이날 이찬원 씨는 마사 마을에서 열린 정 패밀리와의 봉사 미션 중 오늘의 셰프로 선정되어 숨겨왔던 요리 실력을 뽐냈습니다. 직접 장을 보고 재료를 손질하며 바비큐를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영락없는 요생남이었습니다. 삼겹살, 마늘이 된장소스 찹스테이크, 무쌈말이, 직접 담근 볶음 김치, 그리고 마무리로 찬원표 참외 주스까지. 완벽한 코스 요리를 준비하며 이찬원 씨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먹는 게 진심이면 사람들 마음도 열리더라고요. 오늘 제가 다 해드릴게요. 그의 진심은 마을 주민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주민들은 박수를 보내며 진짜 착한 청년이야. 마음까지 따뜻해라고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찬원 씨의 따뜻한 마음과 손맛이 어우러진 BBQ 파티는 마을에 웃음꽃을 피우며 훈훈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모두가 열광한 진또배기 무대. 그러나 한 남자의 차가운 시선. BBQ 파티로 마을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무렵 이찬원 씨는 마을의 작은 광장에서 즉석 무대를 펼쳤습니다. 블루투스 마이크 하나로 시작된 그의 진또배기 열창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뛰놀았고 어르신들은 손수건을 흔들며 박자를 맞췄습니다. 정 패밀리 멤버들 역시 모두 흥겹게 춤을 추며 함께 호흡했습니다. 현장은 그야말로 뜨거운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모두의 시선이 무대를 향해 있었던 것과 달리 한 중년 남성의 차가운 시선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날 때까지 그는 단 한 번도 웃지 않았고 박수도 눈 맞춤도 미소도 없이 등을 돌린 채 무표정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분위기 속에서 홀로 얼어붙은 듯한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혼자 찬물 끼얹는 거야? 방송 후 터져나온 뜨거운 논란. 이 장면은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 폭풍 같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왜 혼자서 찬물 끼얹는 거야? 뭔가 사연이 있는 표정 같던데 이찬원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렇게 차갑게 대하냐 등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진또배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너무 예의 없었다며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진심이 담긴 무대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의 태도에 많은 이들이 의아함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제작진의 해명, 오해를 낳았던 그 순간의 진실. 논란이 커지자 가오정 제작진은 비하인드 인터뷰를 통해 당시 상황에 대한 진실을 밝혔습니다. 한 제작진은 당시에 저희도 순간 긴장했어요. 하지만 촬영 이후 확인해본 결과 그분은 청각이 약한 상태였고 낯선 카메라 환경에 긴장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그 남성 관객은 이찬원 씨의 무대에 대한 개인적인 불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건강상의 이유와 낯선 촬영 환경에 대한 긴장감으로 인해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두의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차가운 눈빛 뒤에는 안타까운 사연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문화 심리 전문가의 분석, 웃음의 바깥에 있는 사람도 존재한다. 이 장면에 대해 문화 심리 전문가 정현우 박사는 의미심장한 분석을 남겼습니다. 모두가 웃는 자리에 웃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당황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가진 개인의 맥락을 모르면 우리는 오해하게 되죠. 이찬원이 노래한 건 단지 트로트가 아니라 그 오해의 벽까지 녹이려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정 박사의 말처럼 우리는 때때로 상황의 이면에 숨겨진 다양한 맥락을 알지 못한 채 성급한 판단을 내리곤 합니다. 이찬원 씨의 무대가 그 남성 관객에게 전달되지 못했던 것은 음악에 대한 불호가 아닌 그가 가진 개인적인 어려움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이찬원 씨의 노래는 단순히 흥을 돋우는 것을 넘어 이러한 오해의 벽까지 허물고 모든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려는 진심 어린 시도였다는 해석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진정한 종합예술인 이찬원, 그의 진심은 계속된다.
이날 방송을 통해 이찬원 씨는 예능인으로서의 감각, 요리하는 손, 노래하는 입, 그리고 모두를 웃게 만드는 따뜻한 심장까지 모든 면모를 아우르는 진정한 종합예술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며 행복을 전파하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웃지 않았던 남성조차도 그의 진심에는 언젠가 미소 지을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이찬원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와 따뜻한 마음은 결국 모든 이의 마음을 움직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한순간의 오해와 당황스러움이 있었지만 이찬원 씨의 진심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무대 위 그의 노래는 단순히 흥겨운 멜로디가 아닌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담긴 하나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테트 에나인, 데이라 펜 타입시오 콰 바이바우, 도옥 에모롱 더 데프옹 소로앙 투, 비에트뱅티행 한 비에이 도트리 퐁캐치 컹 누로앙 에노아이 덩 트루악 투. 음악 환호 속의 찬물. 이찬원, KBS 가요정 마을 뒤집은 초대형 웃음 플러스 감동 무대. 그런데 그 남자의 차가운 눈빛은 무엇이었나? 노래 하나로 마을이 들썩였다. 그런데 단 한 사람만 전혀 웃지 않았다. 2025년 6월 20일 방송된 KBS 2 가요정 가요고 정들고는 웃음과 감동이 공존한 레전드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트로트계의 감성 아이콘이자 차세대 예능 강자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방송의 후반부, 모두가 즐거워하던 분위기 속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찬원이 블루투스 마이크로 부른 흥겨운 무대 진또배기에 단 한 사람, 중년 남성 한 명만 냉담한 반응을 보이며 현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1. 이찬원 등장의 현장 초토화. 가요정 감동 플러스 예능 시너지 완성. 이날 가요정에는 신동엽 이후 두 번째 게스트로 국민사위 이찬원이 깜짝 출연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런 프로그램 꼭 해보고 싶었어요 라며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이찬원은 이민정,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으로 구성된 정패밀리와 금세 친해지며 촬영 내내 케미 폭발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어린 막내 김재원이 긴장하자 괜찮아, 형이 옆에 있잖아 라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끄는 모습은 역시 MC 출신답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 찬원의 BBQ 파티, 직접 구운 고기로 마을을 웃게 만들다. 이찬원은 마사 마을에서 열린 정패밀리와의 봉사 미션 중 꼬늘의 셰프로 선정되어 직접 장을 보고 재료를 손질하고 바비큐를 준비했습니다. 삼겹살, 마늘이 듬뿍 들어간 된장 소스, 찹스테이크, 무쌈마리, 직접 담근 볶음김치, 그리고 마무리는 찬원표 참외주스. 그는 요리를 하며 말했습니다.
먹는 게 진심이면 사람들 마음도 열리더라고요. 오늘 제가 다 해드릴게요. 그리고 그 진심은 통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박수를 보내며 진짜 착한 청년이야. 마음까지 따뜻해라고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3. 진또배기로 분위기 최고죠. 그런데 한 남자의 얼어붙은 시선. 마을의 작은 광장. 이찬원은 블루투스 마이크 하나로 즉석 무대를 펼치며 진또배기를 열창했습니다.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뛰놀고 어르신들은 손수건을 흔들며 박자를 맞췄습니다. 정패밀리도 모두 흥겹게 춤을 추며 함께 호흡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한 중년 남성의 차가운 시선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날 때까지 그는 단 한 번도 웃지 않았고 박수도 눈 맞춤도 미소도 없이 등을 돌린 채 무표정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4. 그는 왜 웃지 않았는가? 현장 제작진도 당황. 이 장면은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 폭풍 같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왜 혼자서 찬물 끼얹는 거야? 뭔가 사연이 있는 표정 같던데 이찬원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렇게 차갑게 대하냐? 심지어 일부 팬은 진또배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지만 너무 예의 없었다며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 제작진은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당시에 저희도 순간 긴장했어요. 하지만 촬영 이후 확인해본 결과 그분은 청각이 약한 상태였고 낯선 카메라 환경에 긴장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5. 감정의 복합성, 웃음의 바깥에 있는 사람도 존재한다. 문화 심리 전문가 정현우 박사는 이 장면에 대해 의미심장한 분석을 남겼습니다. 모두가 웃는 자리에 웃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당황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가진 개인의 맥락을 모르면 우리는 오해하게 되죠. 이찬원이 노래한 건 단지 트로트가 아니라 그 오해의 벽까지 녹이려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모두를 웃게 하려는 한 사람, 그 진심은 계속됩니다. 이찬원은 이날 방송을 통해 예능인으로서의 감각, 요리하는 손, 노래하는 입, 웃게 만드는 심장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진짜 종합예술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웃지 않았던 남성조차도 그의 진심에는 언젠가 미소 지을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이찬원이기 때문에. 695회가 빚어낸 감동 드라마 방송의 역할 재조명. 이찬원의 진또배기 무대와 그에 대한 한 중년 남성의 반응은 시청자들에게 짧지만 강렬한 드라마를 선사했습니다. 초반의 의문과 불편함은 방송 후 밝혀진 청각 문제라는 진실을 통해 안타까움과 이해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대중이 미디어를 통해 얼마나 쉽게 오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방송이 이러한 오해를 해소하고 인간적인 이해를 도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찬원의 무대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 사람의 진심과 배려를 담은 소통의 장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대중은 단순히 웃고 즐기는 것을 넘어 이러한 인간적인 서사에 깊이 공감하고 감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7. 국민 사위 이찬원의 진가, 다재다능함과 진정성의 시너지. 이번 가요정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국민 사위라는 별명에 걸맞은 다재다능함과 진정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은 물론 능숙한 진행 능력, MC 출신, 수준급의 요리 실력, 바비큐 셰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따뜻하게 대하는 인간적인 매력까지. 그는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특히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어린 출연자를 다독이고 마을 주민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은 그의 진정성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과 진정성의 시너지는 이찬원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된 비결입니다. 8. 따뜻한 예능의 가능성, 가요정이 보여준 새로운 방향. KBS 2 가요정은 이찬원의 출연을 통해 따뜻한 예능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자극적이고 경쟁적인 요소를 넘어 출연자들이 서로 교감하고 마을 주민들과 함께 어우러지며 진솔한 감동을 선사하는 프로그램의 방향성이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선보인 봉사활동과 요리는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소통하고 나누는 과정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예능 프로그램이 단순한 웃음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공동체 의식을 고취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가요정과 이찬원의 만남은 앞으로도 이러한 따뜻한 예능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1. 이찬원 등장. 현장 초토화. 가오정 감동 플러스 예능 시너지 완성. 이날 가오정에는 신동엽 이후 두 번째 게스트로 국민 사위 이찬원이 깜짝 출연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런 프로그램 꼭 해보고 싶었어요 라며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이찬원은 이민정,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으로 구성된 정패밀리와 금세 친해지며 촬영 내내 케미 폭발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어린 막내 김재원이 긴장하자 괜찮아, 형이 옆에 있잖아 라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끄는 모습은 역시 MC 출신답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 찬원표 BBQ 파티 직접 구운 고기로 마을을 웃게 만들다.
이찬원은 마사 마을에서 열린 정패밀리와의 봉사 미션 중 꼬늘의 셰프로 선정되어 직접 장을 보고 재료를 손질하고 바비큐를 준비했습니다. 삼겹살, 마늘, 된장 소스, 찹스테이크, 무쌈마리, 직접 담근 볶음김치, 그리고 마무리는 찬원표 참외주스. 그는 요리를 하며 말했습니다. 먹는 게 진심이면 사람들 마음도 열리더라고요. 오늘 제가 다 해드릴게요. 그리고 그 진심은 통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박수를 보내며 진짜 착한 청년이야. 마음까지 따뜻해라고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3. 진또배기로 분위기 최고죠. 그런데 한 남자의 얼어붙은 시선. 마을의 작은 광장, 이찬원은 블루투스 마이크 하나로 즉석 무대를 펼치며 진또배기를 열창했습니다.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뛰놀고 어르신들은 손수건을 흔들며 박자를 맞췄습니다. 정패밀리도 모두 흥겹게 춤을 추며 함께 호흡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한 중년 남성의 차가운 시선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날 때까지 그는 단 한 번도 웃지 않았고 박수도 눈맞춤도 미소도 없이 등을 돌린 채 무표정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4. 그는 왜 웃지 않았는가? 현장 제작진도 당황. 이 장면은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 폭풍 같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왜 혼자서 찬물 끼얹는 거야? 뭔가 사연이 있는 표정 같던데 이찬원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렇게 차갑게 대하냐? 심지어 일부 팬은 진또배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지만 너무 예의 없었다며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 제작진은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당시에 저희도 순간 긴장했어요. 하지만 촬영 이후 확인해본 결과 그분은 청각이 약한 상태였고 낯선 카메라 환경에 긴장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5. 감정의 복합성, 웃음의 바깥에 있는 사람도 존재한다. 문화 심리 전문가 정현우 박사는 이 장면에 대해 의미심장한 분석을 남겼습니다. 모두가 웃는 자리에 웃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당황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가진 개인의 맥락을 모르면 우리는 오해하게 되죠. 이찬원이 노래한 건 단지 트로트가 아니라 그 오해의 벽까지 녹이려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모두를 웃게 하려는 한 사람, 그 진심은 계속됩니다. 이찬원은 이날 방송을 통해 예능인으로서의 감각, 요리하는 손, 노래하는 입, 웃게 만드는 심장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진짜 종합예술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웃지 않았던 남성조차도 그의 진심에는 언젠가 미소 지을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왜냐고? 이찬원이기 때문입니다.
6. 국민 아들 이찬원의 진심, 소통의 깊이를 더하다. 이번 가오정 에피소드는 이찬원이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나 예능인이 아닌 대중과 진정으로 소통하려는 국민 아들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차가운 시선으로 비춰진 한 남성의 사연을 제작진의 해명으로 통해 알게 되면서 시청자들은 타인의 상황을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더 나아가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진심은 단순히 노래나 웃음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이해와 공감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가오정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7. 감성장인 이찬원의 힘, 오해를 넘어선 감동. 이찬원은 감성장인이라는 별명답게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뛰어난 능력을 지녔습니다. 진또배기 무대에서 모두가 흥에 겨워하는 와중에 유일하게 반응하지 않던 한 남성을 향한 이찬원의 태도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을 이해하고 보듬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노래는 단순한 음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오해의 벽을 허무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이찬원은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8. 이찬원 효과, 선한 영향력의 확장. 가오정 방송 이후 이찬원에 대한 대중의 호감도는 더욱 상승했습니다. 그의 요리 실력, 동료를 배려하는 모습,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보여준 진중함까지 이찬원이 가진 다양한 매력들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이찬원 효과로 불리며 그의 방송 출연이 해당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견인하는 것은 물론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선한 영향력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의 진심을 전달할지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